저희를 통해서 원하는 삶을 찾길 바랍니다. 직업의 모든 것.
제가 죽방, 죽방 생활을 했을 때, 음,
네. 그러니까 오래 전입니다. 지금 뭐, 지금 얘기가 아니라. 네.
어, 그때가 약 이천팔 년 정도예요.
네.
근데 그때인데 한 달로 말씀하시는 거죠.
네, 월.
기록을 하지는 않았는데 한 오천만 원?
네.
그럼 강남에서 당구장 하는 것보다 <laughs> 그게 나은 것 같은데.
예, 예, 예. 아, 예.
아니, 내기를 해서 번 게요?
어.
네, 네, 네.
오천이요? 아니, 골프도 아니고.
아, 이, 사실 내기는 만들면은 내기는 어떤 걸로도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아, 그쵸, 그쵸.
저 가위바위보도 해도 되고, 어, 저랑 뭐 싸워도 되고, 뭐 뭘로 해도 내기는 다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어, 당구에서는 이제 일 점을 득점을 할 때마다 하나씩 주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거를 이제 예전에는 실제 현금으로 했지만 조금 더 순화를 시켜서 팁으로 하는 거죠, 이제. 남들 보는 눈도 있고 하니까, 어, 우리 카지노처럼 돈을 주면 팁을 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돈을 주면 팁을 주죠, 이렇게. 만약에 우리 셋이 쳤다 했을 경우에 제가 이제 일 점을 치면 하나 하나씩을 저한테 주는 거죠, 이렇게.
네. 음,
십 점 쳤다 그러면 열 개씩 주는 거고. 근데 이제 여기서 그 칩 하나의 금액이 얼마짜리냐가 궁금하잖아요. 이게 백 원짜리일 수도 있는 거고.
그쵸.
그때 당시 이제 최고 큰 거 쳤을 때는 한 타당 심사임당 얼마큼을 쳐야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고 음. 시간을 정해놓습니다. 기본 매너 타임이 우리는 이십 시간이었어요.
음? <laughs> 기본이요? 두 시간인 줄 알았죠, 당연히.
이십 시간 당구를 친다고?
<laughs> 아, 예. 아, 예, 놀랍죠? 아, 왜냐면은 이렇게 셋이 모여가지고 이십 시간 치면 힘들잖아요.
네. 그쵸.
그쵸.
아무래도 체력 소모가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거 아닙니까?
예, 예.
아니, 이십 시간 진짜 스타크래프트 이십 시간 힘들 것 같아요.
아, 못하죠.
<laughs> 이건 우리는 실력으로 겨뤘어요.
어.
그래서 먹튀란 있을 수는 없다. 그리고 매너 타임이 중요하다.
아, 네.
그래가지고 이십 시간을 칠 사람만 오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우리 셋이 치는 게 아니라 우리 그때는 기본적으로 열 명이 칩니다. 열 명이 이, 이게 당구대 테이블이면은 이렇게 뺑 둘러서 앉아요. 이렇게 놓고 여기다 테이블 하나 놓고, 어, 그땐 담배를 필 수 있는 시절이니까 재떨이 놓고, 스마트폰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만화책을 보든 신문을 보든, 예.
폴더폰. 아,
근데 이건 자주 안 봅니다. 이거 오래 보면은 당구공이 잘 안 보여요.
음,
그래서 이십 시간 내내 집, 집중을 합니다. 이렇게.
네.
아,
그때 당시 나이를 밝히셔도 되나요?
스물일곱, 여덟.
스물일곱, 여덟에 한 달에 오천만 원.
그렇게 됐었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제가 이 잘 치는 당구 가지고 너무 난도질하고 다닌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음, 모르는 사람하고는 안 치고 다 지인들의 추천으로 몰립니다. 거기 판이.
음,
그래가지고 저는 개포동에서 잘 치는 놈 <laughs> 해가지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되게 많이 죽었어요. 엄청 많이 죽어갖고 신용불량자도 되고 은행에서 대출받아갖고 갖다 끌었으니까.
음.
그때 이거를 보상을 받은 거지, 늘어가지고.
어.
예, 갑자기 제가 나타나갖고 후다닥 해갖고 날로 이런, 이런 게 아니에요.
음, 음.
집에서 돈도 이제 훔쳐갖고 나오고.
타짜 본인이 보면은 누나 돈을 훔쳐서.
어. 어, 좀 비슷해요.
<laughs>
왜냐면은 그거는, 왜냐면 너무 하고 싶은데 돈이 없잖아요.
네.
그 사람이 그렇게 되, 되잖아요.
아, 예. 아.
자, 나는 내가 돈을 끌었을 수 있는 데를 다 갖다 끌었었는데 돈이 없으면, 아, 내가 어떻게 하겠어요. 어머님 지갑에 손을 댄 거죠. 어렸을 때. 한 달 조금 더 버티고 잘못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만큼 잘하는 사람들이 많이 붙었다는 거예요.
네, 그때 당시에는 제가 너무 못 쳤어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모태방에 가갖고 숙소 생활하면서 양말 빨고 이런 시절이 진짜 있어요.
그 업계에서 하면 안 되는, 안 되는 일?
네. 기본 매너들인데 일단은 욕 같은 거 하면 안 되고요. 내가 못 쳤다고 여기서 막 씨발씨발 하면서
너무, 너무 당연한 거. <laughs> 욕하지 말라는 건
<laughs> 아니,
아, 근데 치다 보면은
너무
어.
그게 분위기를 좀 험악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그렇죠. 그, 그, 그렇죠, 그렇죠. 사실 또 돈이 걸려 있으니까 미입금은 또 안 되는 거고, 이제 또 그런 게 있어요. 음. 이제 또 이십 시간 치는 그런 거. 음. 그리고 누구를 데리고 왔는데 치수라고 그래, 실력을. 어, 치수를 속이고.
잘 하는데 못하는 것처럼.
예.
네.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옛날에는. 이제 그런 사람들을 진짜 이제 짝대기라고 하는데, 당구장 가가지고 항상 이제 탐색전을 먼저 가서 합니다. 그래갖고 가갖고 자연스럽게 못 치는 척 하면서, 어, 소위 그 취직을 하죠. 그러면 처음에 이제 못 치는 척 하죠. 공을 들이고, 그 다음에 회수를 하죠.
그때 했을 때 되게 돈을 많이 따셨잖아요.
네네.
많이 땄다는 건 돈이 있는 사람들이 쳤다는 거잖아요.
돈이 있는 사람이 있고, 제가 지금 만약에 돈이 없어요.
네.
그때 당시 스물여섯, 일곱, 여덟이었잖아요.
네.
돈이 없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스폰서가 있죠. 근데 쩐주라고 하죠.
쩐, 쩐주 그런 건가요?
그러니까 우리 그 직모 대표님이 돈이 많으세요. 당구를 네. 좋아해. 근데 저기 죽방을 치고 있어. 봤더니 어 우리 해커가 가서 치면 이길 수 있겠는데? 그러면은 저는 돈이 없는데요. 내가 있잖아. 가. 어.
음.
그냥 타짜는 다 똑같네.
아 진짜 실제로 그래요.
아, 네, 네, 네.
예. 그래서 각 지방에서 잘 친다는 분들 있잖아요.
네.
사실 당구는 되게 가난한 스포츠거든요. 예전에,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 근데 가난한 스포츠여가지고 돈들이 좀 많이 없어요. 잘 치는 분들은 특히나. 돈이 없으니 스폰을 누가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타짜에서 우리가 보면은 이제 평경장이 있고 막 아기 고니 막 이렇게 뭐 은퇴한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 판때기가 있다는 걸 알고 옆에서 누가 야, 너 저기 가봐라. 저는 몰라요. 어렸을 때니까 그 사람이 누구였는지. 근데 이제 나중에 지나가고 나서 얘기를 들어보면은 진짜 잘 쳤던 앤데, 어, 은퇴했었는데 여기를 나오, 여기를 나타나네.
그럼 그 쩐주가 이제 돈을 대줬어요.
음. 네.
갔어요.
네.
졌어요.
예.
어떻게 되는 건가요?
잘못되는 거죠, 그 사람은. <laughs> 아, 잘못. 우스갯소리인데, 예전에 우스, 우즈베키스탄에서 네.
네. 음.
당구 잘 치는 놈이 있다고 해가지고 한국에 누가 스폰을 해갖고 부른 거예요. 우즈베키스탄 사람을. 죽방을 치러 날라온 거예요.
네.
왔는데 우리나라 짝대기들이 너무 잘 치니까 개발린 거예요. 우즈베키스탄 가는 길에 비행기에서 떨궜다는 얘기가 있어요. 근데 물론 안 떨궜겠죠. 근데 음. 실제로 걔는 아마 죽었을 거야.
그만큼 어떤 보복을, 조치가 취해졌다, 뭐 그런 거겠죠.
어. 그렇죠. 예. 왜냐면은 그거를 쩐주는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돈이 되게 많은 집안인 사람이 있고 아니면 건달이는 경우, 경우들이 있어요.
음.
건달 돈을 썼다가 잘못되면은 끝나죠.
혼나죠. 예.
이거는 어디 이제 당구 치러도 못 가요. 우리 어렸을 때 당구장 형들은 진짜 무서워요. 음. 지금은 이제 안 그런데 우리 어렸을 때 당구장 엉아들은 정말 무서운 형들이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왜냐면은 지금은 당구장이 잘 안 와요.
네.
시대가 좋아져가지고 갈 데가 많거든요.
음.
음.
근데 예전에는 그 엉아들은 다 당구장으로 몰렸어요. 왜냐면 갈 데가 없으니까. 네, 근데 요즘에는 이제 그런 형들이 없고 예전에는 진짜 많았어요.
깡패들도 실제로 많이 와서 이렇게 참여를 해요?
동네 깡패들 많았죠. 이런 경우들이 전 되게 많았어요. 어렸을 때. 지금 더 치면은 나 지금 잘못된 상황 같은데 <laughs> 내가 계속 치고 있어요.
아, 뒤에서 이렇게 보고 계시니까,
<laughs> 예, 예.
아.
형이.
왜냐면 느껴지잖아요.
아, 그렇죠. 그만해라.
계속 막, 막 한숨, 쉬- 한숨 쉬고 막.
약간. 아.
근데 저는 눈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치는 거예요. 이게 맞아. 근데 안 맞았으면 하는데 계속 맞는 거예요, 이게.
그럼 그 형님의 반응은 점점 더 안 좋아질 거 아니에요?
안 좋아지죠.
음.
네.
안 좋아지. 이게 근데 말도 안 되게 에라를 해도 너 지금 나가고 장난하냐? 이러고 또 치면은 그냥 일단 빰때기 먼저 시작합니다, 예전에는.
음. 아, 그치, 그치.
아, 진짜예요.
아니, 이해가 가는 게, 우리 어릴 때, 오락실 가서 철권할 때, 형들이랑 할 때, 이기면 맞, 그냥 맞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죠, 그죠, 그죠.
예.
나 왜 이렇게 꼬라박에 하면서 그냥 맞는
예,
예, 저도 어렸을
거예요.
예.
때 오락실에서 킹 오브 파이터는 꼼시 쓰다가 진짜 맞은 적 있거든요.
어. <laughs> 아니,
형한테.
아, 맞아요.
진짜로.
예.
저도 맞았어요. 스트리트 파이터도 맞았고, 저도 맞았어요.
어, 그러니까, 어.
저는 당구장에서 어렸을 때 한, 한 세 번 정도 맞았어요.
깡패님들이 이렇게 참여를 하잖아요.
네네.
좀 뭐 다른 게 있나요?
의학, 의학 죽인다고 하잖아요.
그 동생들 뒤에서 막, 그런 거 있어요?
예, 그렇죠. 예, 있죠. 그게 이제 당구장 사장을 죽이는 행위거든요. 당구장 사장도 어쩌지를 못해요. 그러면은 일단은 시작을 하는데 차라리 이겨갔으면 좋죠. 훈훈하게 끝나면 좋은데 이렇게 안 끝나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일단은 판이 안 끝나요.
네. 네.
그분들은 질 수가 없어. 왜냐면 이길 때까지 하니까 <laughs> 그분들은 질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네.
예. 예를 들면은 맨 처음에 만원 빵을 쳤어요. 이제 그런 걸로. 그 다음에 이만 원 빵을 쳐. 사만 원 빵. 그분들은 차라리 이겨가면 괜찮은데 못 이기면은 다들 불편해하는 거죠. 근데 그 와중에도 이제 그 또 이제 형님, 또 형, 예전에 형님이 당구 잘 치는 형님들이 있어요.
네.
그 형님한테 얘기를 하면은 또 이제 정리가 되고.
음, 아,
또 서로 족보 다 연결되잖아요.
예. 그렇죠.
네.
네.
아, 좀 더 올드 형님이 이렇게, 야,
아.
예, 예, 그렇죠.
그만해라 하면 이렇게.
예, 그렇죠. 실제로 그, 저 신림동에서 죽방을 많이 쳤어요. 거, 거기에 그 짝대기들이 많았어요.
신림동.
신림동에. 거기에서 치는데 실제로 잘 치는 형님이 거기 예전에 대장님이셨어요.
어.
예. 그 형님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사라졌죠.
그럼 그렇게 해서 뭐 이렇게 전라도, 경상도 이렇게 막 많이 다니셨던 거예요, 그때?
다녔죠. 근데 거의 수도권에서 많이 쳤고 서울 지역은 다 다녔어요. 그 큐가방 하나 메고 택시 타고 다니면서 하나 보여드리면 이런 건데, 처음에는 제가 이 큐가방 메고 다니는 사람을 보면은 너무 쫄았어요.
큐가 없었을 때는.
음, 그렇죠. 근데 당구장, 이런 거 하나 들고 다녀야 좀 이제 먹어주는 게 좀 있거든요.
<laughs> 예. 예. 근데 이제 당구도 당구백을 들고 다니는 거예요.
음,
그래갖고 이렇게 어깨에다가, 지금 이제 어깨끈이 없는데 이렇게 싹 메고 들어오거나 이렇게 딱 갖고 들어가요. 그러면은 그 포스가 딱 느껴져요, 이렇게 몸에서. 그래갖고 나도 이제 개인 큐를 이제 장만을 해서 이제 큐 가방을 메고 이제 전국을 다 돌아다녔죠. 뭐든지 환경이 중요하잖아요. 뭘 잘하려면 내가 어떤 환경에서 자랐고 누굴 만났고. 음. 저는 동네에서 잘 쳤었다고 했잖아요. 나 신동인 줄 알았어요, 어렸을 때. 근데 그건 착각이었고, 나가니까 진짜 이런 허접한 놈이 없는 거예요. 음. 어떤 형을 만나게 됐는데 그 신사동 가로, 가로수길 그 당구장에서 매니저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형이 저한테 팩폭을 날리더라고요. 엠마 너 당구를 그렇게 치면 되냐? 그렇게 치니까 너 맨날 뒤지는 거야. 팩폭을 날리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쳐야 되는데? 그러니까 공 모양이 이렇게 날아가야 되고 키스는 이렇게 빼야 되고 두께는 이렇게, 속도는 이렇게, 당점은 이렇게. 되게 많아요. 이런, 이런 게 잘 조합이 돼야 득점이 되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런 거를 다 배우니까 잘 되는 거예요. 음. 그래갖고 한 일 년 넘게를 같이 붙어 있었는데 그 모텔 생활, 제가 집 나왔을 때 그때 만나게 된 거예요. 한 일 년 지나니까 갑자기 실력이 확 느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진짜 제가 양말 빨아주고 심부름하고 막 이러면서 한 일 년 생활 정도 했거든요.
어, 고니와 평, 평경장 같은 그런, 예.
어, 그것도 비슷하죠. 그러니까 비슷한 거죠. 그냥 제 인생을 제가 되돌아보면 너무 재밌어요. 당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당구만 치다가 당구로 모르는 사람들하고의 그 대결을 하는 맛으로 치는 거거든요. 사실 돈이 걸려 있긴 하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돈을 꼭 따자라는 생각으로 친 게 아니라 내 당구를 진짜 잘 쳐보자, 이 사람들하고.
음,
음, 다른 스포츠로 치자면 내가 그렇게 엄청난 선수였던 뭐 야구 선수가 류현진이든 뭐 이승엽이든 많이 계시잖아요.
음, 네.
저분들을 상대로 내가 직접 했을 때 떨릴 거 아니에요.
음,
내가 동경해왔던 분들인데.
그쵸.
근데 그런 것처럼 저도 그런 게 있었어요.
음.
뭐 예를 들면 저 신림동 뭐 독사.
왜?
어, 진짜 이런, 이런 별명들 다 예전에 막 얘기하시더라고.
<laughs> 독사요?
근데 진짜 실제로 이것도 있어요.
예, 예.
신림동 독사?
아,
예, 유명해요. 빨대.
빨대 꽂고 이렇게 빨아간다 해서.
예, 그리고 모기. 쪽쪽 빨아. 그러니까 보면은 다, 다 빨아가는 것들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별명도 그렇게 이제 독사는 한번 물리면은 죽잖아요.
예, 예.
근데 그런 것처럼 다들 그 카리스마가 있었어요.
음.
음.
해커님은 별명이 혹시?
전호였어요, 전호. 예, 전국 호구라고 해갖고, 어, 전호라고 그랬었어요.
예, 예.
저는 어디 가서 아까 전에 다 돌아다녔다 했잖아요. 그건 제가 이겼을 때 얘기를 해드렸던 거지, 사실 그전엔 맨날 졌잖아요.
예, 예. 아,
형들이, 야, 너 왜 멀리 가서 죽어? 그냥 여기서 죽어.
아.
왜 남들 좋은 일 시켜줘? 여기 사람들한테 어, 이러줘. 근데 네 전국 호구냐, 네가 임마? 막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제가 이제 전호란 얘기를 많이 들었죠.
어.